여기서 인터뷰를 할까요?
여기서요?
예. 어디 뭐 마땅한 데가 없어서. 자, 참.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성호 씨. 예. 일단은 자기소개 한번 하고, 어디 사는 누구?
자기소개요? 어디 사는? 어딘가 살고 있는 <laughs> 박성훈입니다.
예, 안양에 살고 계시는 박성훈 씨. 사실은 이제 그 저희 회사에서 가장 오래된 직원이에요. 지금. 예, 가장 오래된. 만족하세요? 회사 다니시는 거는?
점점 좀 만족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올라가고 있어요.
3년 전과 비해서.
저희 회사는 얼마나 더 다닐 생각이세요? 사는 이유가 뭐죠?
사는 이유?
<laughs> 행복.
행복하려고.
뭘 할 때 좀 가장 행복하십니까?
행복할 때?
오늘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주관적인 주제라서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행복의 조건들을 주제로 행복했던 순간순간들을 점수로 매겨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리고 이 행복을 말하는 김에 불행한 것들도 지수를 매겨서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행복의 조건은 자유입니다. 그러면 자유 속에서 느꼈던 행복의 순간 첫 번째, 학교가 끝난 뒤에 종례 시간 3점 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잠만 자고 딴 생각하는 저 같은 애들은 교탁에 붙어있는 시간표 그냥 계속 그것만 바라보죠. 닭장에 갇힌 이 병든 닭마냥 비실비실하고 힘의 가리가 없어요. 근데 7교시가 끝나고 종례를 하기 전에 어떻습니까? 심장이 뛰고 사지가 부들부들 떨리고 머리가 쭈뼛쭈뼛 쓰고 마치 발사하기 전에 로켓 마냥 온몸이 떨려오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설레어가지고 부들부들 떨리는 거예요. 학교가 끝나면 어디 갈 곳이 있는 것도 아닌데 종례 시간에는 항상 100m 달리기 전처럼 굉장히 떨려왔고 행복한 어떤 그런 에너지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행복의 순간은 방학식입니다. 7점 드릴게요. 방학식 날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그 설레임과 떨림은 일반 종례에 사실 몇 배는 됐죠. 일요일이 사실 행복한데 그 일요일이 40에서 한 50일 정도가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이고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가장 최고의 자유의 순간, 예상하시겠지만 군대를 전역하는 날 10점 플러스 알파 드릴게요. 군대 가보신 분들은 공감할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자유 때문에 불행했던 순간들을 뽑아볼게요. 첫 번째, 개콘이 끝난 일요일 밤 불행지수 5점. 저는 이 개콘의 마지막 엔딩곡이 너무 싫었어요.
신나는 노래였는데 그 노래를 들으면 뭔가 삶이 무너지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저는 일요일 밤이 정말 너무 싫었는데 그 나중에 인터넷 같은 거 보니까 월요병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주말이 우리한테 얼마나 소중한지 이 월요병이라는 걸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두 번째로 불행했던 순간, 군 입대 전날 밤 불행지수 10 플러스 알파. 계약 전날도 끔찍하지만 군 입대 전날은 이건 거지 뭐 대법원 판결 끝나고 이제 빵으로 들어가야 되는 죄수 마냥 참 마음이 너무 심란하고 어이가 없다가도 뭐 웃음도 나오고 결국에는 자포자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훈련장에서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친구들이 떠나갈 때는 이게 사람이 결국엔 막 눈가까지 촉촉해지고 하여튼 모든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었다 여기에. 고등학교 때는 8교시 하는 날이 좀 빡세다고 느낄 수 있잖아요. 군대에는 약간 체감상 800교시 정도? 근데 정말 시간이 안 가요. 시간이 너무 안 가가지고 제가 군대 있을 때 이런 주제를 가지고 대기 타는 남자라고 작품을 연재했었어요. 그 작품 주제가 행복은 방과 후 어딘가에 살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학교, 군대 이 지겨운 것들이 끝나면은 행복한 시간들이 올 줄 알았는데 사실 인생을 좀 더 살아보니까 자유만 있다고 행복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행복의 조건은 바로 돈입니다. 어쩌면 지금 제 입장에서는 자유를 해칠 정도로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버는 모습을 보면 지금의 나는 자유라는 가치보다 돈이라는 가치에 더 목을 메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럼 돈 때문에 행복했던 순간 첫 번째, 세뱃돈 받는 날 3점 드리겠습니다. 이 세뱃돈이라는 거야말로 꽁돈의 가치를 알게 해준 거죠. 그 당시 초등학교 버스비가 400원 정도 했었고 떡볶이 한 컵에 한 500원 했었는데 제가 이제 명절에 받는 세뱃돈이 한 6에서 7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그러면 꽤나 많은 소비를 할 수 있었죠. 근데 명절날 돈 쓰러 잘못 가면은 깡패 형님들이 수금하러 다 나오셨기 때문에 명절에 골목길은 항상 조심해라. 그때 일진, 깡패 이런 형들한테는 이 명절이 최고의 노다지였어요. 오징어나 멸치가 다가오는 그런 시즌을 맞이한 어부들 마냥 여기저기 그물을 치고 기다리고 있죠. 돈 때문에 행복했던 두 번째 순간, 상하차 알바 끝나고 받은 18만원 4점 드리겠습니다. 육체적으로 가장 고생을 하고 받은 돈이라 그런지 돈에 대한 만족감이 컸고, 막상 이제 18만 원을 벌어가지고 이제 집에 가니까 붕어빵 4마리에 1,000원인데 그거 사 먹을 때도 고민을 하게 되고 어떤 돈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교훈을 줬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돈 때문에 행복했던 순간, 복학왕 연재 당시 최고 매출을 찍었을 때 10점 플러스 알파. 사실은 가장 큰 돈을 벌었을 때가 가장 행복했겠죠. 이걸 부정하면 모순일 테고, 그때 제가 그렇게 큰 돈을 받으면서 내가 뭐라고 이렇게 큰 돈을 벌어도 되나 싶었고, 받으면서도 좀 비현실감도 들고 하여튼 그랬는데, 이게 막상 어머니 환갑 때 제가 용돈도 드리고 친척들 다 모여서 이제 환갑 파티까지 열게 해드렸는데, 아, 뭔가 그때 이래서 돈을 벌길 잘했구나, 내가 뭔가 아들 구실을 한다는 그런 뿌듯한 기분이 들었고 인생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연재할 때 정신적으로 빡세고 뭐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돈 때문에 주변에 아쉬운 소리를 안 하게 되는 것도 너무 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사람 욕심이 참 끝이 없다는 게, 이게 돈이라는 게 계속 벌면 벌수록 밑빠진 독마냥 끝없이 채워넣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왜 테트리스 같은 게임도 죽고 나면은 떠오르는 순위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는 그냥 점수 쌓는 것 마냥, 게임이 오버될 때 내 이름이 떴으면 좋겠는 것 마냥 그런 느낌으로 변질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돈 다음으로 또 여러 가지 행복의 조건들이 있죠. 그 행복의 조건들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